대한민국 방산업계가 또 하나의 역사를 썼습니다. 십 일 방산업계와 정부 소식통 등에 따르면 폴란드의 K two 전차 백팔십 대를 공급하는 계약이 이달 하순 폴란드 현지에서 체결될 예정입니다. 구조 원, 단일 방산 수출 계약으로는 사상 최대 규모입니다. K two 흑표전차 백팔십 대가 폴란드로 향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첫 계약 대비 두 배로 늘어난 이 거래는 대한민국 방산업의 기술력이 세계 무대에서 인정받았음을 보여주는 상징적 사건입니다. 흑표의 위력은 숫자로 증명됩니다. 최고 시속 칠십 킬로미터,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 그리고 세계 최고 수준의 능동 방어체계.
Tędy właśnie będą.
험한 지형도 거뜬히 넘나드는 기동성과 정확한 사격 능력은 이미 세계가 인정한 성능입니다. 현대로템의 첨단 생산 라인에서 탄생한 K two 흑표전차는 이제 발트해 연안의 새로운 터전을 향해 떠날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첫 계약이 사조 오천억 원이었다면 이번 이 차 계약은 그 두 배인 구조 원. 기술 이전 및 유지보수 운영 조건이 붙었고 구난전차와 교량전차 등 관련 장비도 함께 공급되기 때문입니다. 백십칠 대는 현대로템이 직접 공급하고 육십삼 대는 폴란드 현지에서 생산됩니다. 기술 이전과 현지화 생산, 그리고 장기간의 유지보수까지 포함된 이번 계약은 진정한 의미의 기술 파트너십을 의미합니다. 이는 단순한 무기 거래를 넘어선 전략적 동반자 관계의 시작입니다. 폴란드는 나토의 동쪽 관문이자 유럽 안보의 핵심 축입니다. 한국의 첨단 방산 기술이 유럽의 평화와 안정에 기여하게 된 것입니다. 폴란드와의 초대형 무기 수출 관련 기본 계약은 윤석열 정부 때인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체결됐습니다. 이번 K two 전차 폴란드 이 차 수출 계약은 이재명 정부 들어 처음 성사되는 대규모 방산 수출이 될 전망입니다.